다음은 아사랴의 통치에 대한 짧은 기록입니다. 그는 젊어서 시작하여 오래 다스렸고 대부분 옳은 일을 행했으며 좋은 통치가 오래 지속되는 것이 왕국에는 행복했다. 다만 높은 곳을 빼앗을 만큼 열심과 용기가 없었다. 특이한 것은 하나님이 그를 문둥병으로 치신 것은 그 사건과 더 크게 관련되어 있으며 등에는 그의 통치 초기의 영광과 후기의 불명예에 대한 더 자세한 설명이 있습니다. 그도 아마샤처럼 옳은 일을 행했으나 아마샤처럼 시작은 좋았으나 끝내기 전에 실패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그가 문둥병 환자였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가장 위대한 사람일수록 일반적인 재난뿐만 아니라 인간 본성의 일반적인 연약함에도 영향을 받으며 가혹한 죄를 지으면 가장 비열한 사람처럼 신성한 복수의 칼날을 맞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제사장 직분에 대한 그의 주제 넘은 침입에 대해 그를 징계하기 위해 이 문둥병으로 그를 때리셨습니다. 위대한 사람들이 교만한 자들이라면 하나님은 어떤 식으로든 그들을 낮추시고 그가 교만한 자들을 대적하시며 그들 위에 계시며 그들을 대적하신다는 것을 알게 하실 것입니다. 그가 죽는 날까지 문둥병자였다는 것. 우리는 그가 회개하고 죄가 용서되었다고 생각할 이유가 있지만 다른 사람들에게 경고하기 위해 그가 살아있는 한 하나님의 불쾌한 표식을 계속 받았으며 아마도 그렇게 된 것이 그의 영혼을 위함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율법에 의해 의식적으로 부정하게 된 것처럼 별도의 집에 살았으며 왕이지만 그 규율에 복종해야 했습니다. 하나님의 성전에 함부로 침입하여 제사장 행세를 한 그는 정당하게 자신의 궁전에서 쫓겨나 죄수나 은둔자로 영원히 문을 닫았습니다. 우리는 그의 별채가 가능한 한 편리하고 쾌적하게 만들어졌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그것을 자유의 집이라고 번역하여 그가 자신의 즐거움을 누릴 자유를 가졌습니다. 그러나 그처럼 명예로운 사람이자 사업가였던 그가 사회와 단절되어 항상 별채에 사는 것은 큰 모욕이었으며 비록 왕들에게조차도 그들의 열등한 사람들 외에는 대화할 사람이 없더라도 삶 자체가 짐이 될 것이며 가장 명상적인 사람들도 곧 지칠 것입니다. 그의 아들은 그의 궁정과 왕국의 일, 그가 집을 다스리고 있었기 때문에 과 그 땅의 백성들을 심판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의 총독이었으며 그의 방을 채울 그런 아들이 있다는 것은 그에게 위로와 그의 왕국에게 축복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왕국의 가장 좋은 시절은 정부가 예후 가문에 있을 때였습니다.
그의 통치 기간과 그 다음 세 번의 통치 기간 동안 이스라엘에는 가증스러운 부패와 비참한 불평이 많았지만 왕권이 계승되고 왕들이 침대에서 죽었으며 곡물을 어느 정도 돌보았지만 이제 그 시절이 끝났으므로 이 구절에 나오는 약 33년의 역사는 상상할 수 있는 최고의 혼란 속에서 그 왕국의 정세를 나타냅니다. 아이와 함께 있던 자들 16절 과 그때에 젖을 먹인 자들에게 화 있을진저 그 땅의 범죄로 말미암아 그 땅의 방백들이 많은 때에 큰 환난이 있어야 할 것임이 틀림없으니라. 이 불행한 혁명과 그 혁명에 반드시 수반되는 재앙들, 즉 참으로 나쁜 시대라고 할 수 있는 이 재앙들에 관해 일반적으로 몇 가지를 관찰해 봅시다. 하나님께서는 심판과 자비로 이스라엘 백성을 시험하셨고 그분의 종 선지자들을 통해 설명하고 집행하셨지만 그들은 계속 회개하지 않고 개혁하지 않았으므로 모세가 경고한 대로 하나님께서는 정당하게 그들에게 이러한 재앙을 내리셨습니다. 너희가 여전히 나를 거스르고 행하면 내가 너희를 7번 더 벌하리라. 하나님께서는 예후에게 그의 4대까지 그의 아들들이 이스라엘의 왕좌에 앉으리라는 약속을 지키셨는데 이는 예후 이전이나 이후 어느 왕족에게도 베풀어 주신 것보다 더 큰 은혜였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하라고 말씀하셨고 우리는 이 장에서 그 말씀이 그대로 이루어졌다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얼마나 약속을 잘 지키시는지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을 위해 오랫동안 계획하신 재앙을 당할 만했지만 그 말씀이 완전히 효력을 발휘할 때까지 재앙을 내리지 않으셨습니다. 따라서 하나님께서는 바알 숭배와 아합이 집을 멸망시킨 예후의 열심에 대해 보상을 주셨지만 예후 집안의 죄의 척도가 가득 차자 하나님께서는 그때 흘린 피를 이스라엘의 피, 호스라고 부르며 복수하셨습니다. 이 모든 왕들이 여호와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행하였으니 이는 그들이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가운데 행하였음이라. 비록 서로 어긋나기는 하였으나 우상 숭배를 계속하는 데 동의하였고 백성들은 그것을 좋아하여 그릇과 그릇을 비워도 그 맛은 남아있고 그 향기는 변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들의 정부가 자주 바뀌었지만 결코 더 나은 방향으로 바뀌지 않았을 때 참으로 슬펐습니다. 그 모든 경쟁하는 이해 관계 중에서 다른 사람들이 그들을 지원하기 위해 한 것처럼 송아지를 파괴하는 것이 그들의 이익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살룸, 메헴, 브가, 호세아 모두 반역자이며 살인자요 한 사람을 제외하고는 모두 전임자를 음모하여 죽였으나 그 중 한 사람은 10년, 한 사람은 20년, 한 사람은 9년 동안 왕이 되었으니 이는 하나님께서 악이 잠시 번성하고 부와 명예를 빼앗는 것을 허락하실지라도 조만간 피에는 피가 있겠고 배반한 자는 배반한 대로 처리할 것임이니라. 한 악인은 종종 다른 악인에게 재앙이 되고 모든 악인은 마침내 스스로 파멸에 이르게 됩니다. 위인들의 야망은 나라를 비참하게 만들었습니다. 여기 이스라엘의 도시 팁사가 있는데 그 모든 해안과 함께 야만적으로 파괴되었으며 의심할 여지 없이 그들 각자가 피를 흘리며 왕좌에 올랐고 이 왕들 중 누구도 혼자서 멸망할 수 없었습니다. 복수와 지배에 대한 애정을 위해 나라의 복지와 안식을 얼마나 많이 희생하든 상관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보다 더 큰 해충이나 이스라엘보다 더 나쁜 문제를 겪을 수 있는 땅은 없습니다. 이렇게 나라가 국내의 분열로 산산조각이 나는 동안 앗수르의 왕들은 처음에는 한 왕과 다른 왕이 반역하여 자기들이 원하는 대로 행했습니다. 한 나라를 공동의 적의 쉬운 먹잇감으로 만드는 데는 내분을 일으키고 주권을 놓고 다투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은 없습니다. 그것이 정착된 땅은 행복합니다. 이것이 이스라엘이 완전히 망하고 포로로 끌려가기 직전의 이스라엘의 상태였는데 이는 마지막 강탈자 호세아 9년이었기 때문입니다. 이 혼란스럽고 당황스러운 시대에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 자신을 낮추고 그분의 얼굴을 구했다면 그 마지막 멸망을 막을 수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심판하실 때 그는 이길 것입니다. 그들 사이에 보내진 악령의 열매이니 파벌들은 포로를 서둘렀습니다. 이렇게 분열된 왕국은 곧 황폐해질 것이기 때문입니다. 특정 통치에 대해 간단히 살펴보겠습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사가랴는 아사랴 제38년, 즉 유다의 왕 웃시야가 통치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비판적인 연대기 학자들 중 일부는 여로보암과 그의 아들 사가랴 사이의 왕좌가 22년, 다른 일부는 11년 동안 공석이었으며 왕국의 혼란과 불화로 인해 사가랴가 왕좌에 제대로 앉기도 전에 폐위된 것이 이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그가 6개월밖에 다스리지 못하였더니 샬룸이 그를 백성 앞에서 죽였으니 아마도 시저가 원로원에서 죽임을 당한 것처럼 또는 그가 어떤 식으로든 자신을 불쾌하게 만든 백성들의 승인을 받아 그를 범죄자로 공개적으로 죽였으므로 예후의 계보가 끝났습니다.
그러나 그의 주인을 죽인 샬룸은 평안을 누렸습니까? 아니요. 그는 그렇지 않았습니다. 한 달의 날이 그의 통치를 측정한 다음 끊어졌습니다. 아마도 그때 살았던 선지자는 이것을 언급했을 것입니다. 이제 한 달이 그들의 부분으로 그들을 삼킬 것입니다. 그 통치는 피와 거짓에 기초한 오래 지속되는 경우가 드뭅니다. 그의 범죄에 자극을 받았는지 아니면 그의 모범에 자극을 받았는지 메나헴은 곧 주인을 섬겼던 것처럼 그를 섬겼습니다. 대시 그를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했습니다. 아마도 그는 디르사에 진을 치고 있던 군대의 장군이었을 것이며 샬룸의 반역과 찬탈에 대해 듣고 오므리가 비슷한 사건에서 심리를 처벌한 것처럼 서둘러 처벌했을 것입니다. 메나헴은 10년 동안 왕국을 다스렸다. 그러나 우리가 이스라엘 족속의 왕들이 자비로운 왕이었다고 들었지만 이 메나헴, 그의 나라의 스캔들, 은 자신에게 복종하기를 조금도 주저하지 않는 동족에게 너무나 잔인하여 한 도시와 그 해안을 파괴했을 뿐 아니라 자신이 여자에게서 태어났다는 사실을 잊고 아이를 가진 모든 여자들을 찢어 죽였습니다. 우리는 그토록 야만적이고 인간성 자체를 완전히 잃어버리는 것이 어떤 사람의 마음속에 들어와야 하는지에 대해 의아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잔인한 방법으로 그는 자신을 강화하고 다른 모든 사람들을 겁을 주어 자신의 이익을 얻으려 했으나 앗수르 왕이 그를 대적했을 때 그는 자기 백성에 대한 확신이 거의 없었기 때문에 그를 적으로 만나지 않고 막대한 비용을 들여 그와 확신을 맺어야만 했다. 그는 자신의 손에 있는 왕국을 확인하는 데 도움이 필요했기 때문에 그에게 불만을 품은 자기 백성들을 상대로 그를 도와야 한다는 것을 그와 맺은 거래의 일부로 삼았습니다. 앗수르 왕은 의심할 여지 없이 다른 때에도 좋은 거래를 할 줄 알았습니다. 그가 우정을 사들인 돈은 은 1000달란트에 달하는 엄청난 액수였는데 메나헴은 군사적 처형을 통해 부유한 자들을 모두 징발하여 가난한 자들을 매우 사려 깊게 아끼고 가장 감당할 수 있는 자들에게 합당한 짐을 지웠으며 그 돈이 모이자 앗수르 왕에게 군대에 대한 보상으로 그 안에 있는 각 사람에게 은 50세겔씩을 주었다. 그리하여 그는 이번에는 앗수르 왕을 피하여 그 땅에 머물지 않았으나 그의 군대는 이제 별 어려움 없이 많은 전리품을 얻었으므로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들이 모든 것을 폐허로 만들었을 때 다시 오도록 격려를 받았습니다.
따라서 그는 나라를 보호해야 할 조국을 배신한 것입니다. 메나헴의 아들 브가히야는 아버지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올랐으나 2년밖에 통치하지 못했고 자신과 아버지의 악의 짐을 모두 짊어지고 브가에게 배신당해 죽임을 당했다. 그가 여로보암의 죄에서 떠나지 않았다는 것이 이전과 마찬가지로 반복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것은 그들이 개혁되기를 싫어했기 때문에 얼마 지나지 않아 그들에게 멸망을 가져오는 데 있어서 하나님이 의롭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 언급되었습니다. 베가는 자신의 관심을 끄는 인물 몇 명을 두었는데 그 중 두 사람이 여기에 언급되어 있으며 그들의 도움으로 그의 계획을 세웠습니다. 페가는 반역으로 왕국을 얻었지만 20년 동안 왕국을 지켰으므로 그의 폭력적인 거래가 자신의 머리로 돌아오기까지 오랜 시간이 걸렸지만 마침내 왕국은 돌아왔습니다. 레말랴의 아들인 이 브가는 그의 말기 17년에 시작된 아하스의 통치 에도 유다 왕국의 큰 공포가 되었으니 우리가 등에서 볼 수 있듯이 그는 유다 왕국의 많은 부분을 앗수르 왕에게 잃었습니다. 요단강 건너편 길르앗 땅과 납달리 지파와 스불론 지파가 있는 북쪽 갈릴리 땅이 그에게서 빼앗기고 주민들이 앗수르의 포로로 끌려갔습니다. 이 심판으로 하나님께서는 유다와 예루살렘에 대한 그의 시도에 대해 그를 벌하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런 시도를 한 후 2, 3년 안에 그때 태어난 아이가 내 아버지, 내 어머니라고 외치기 전에 사마리아의 재물이 앗수르 왕 앞에서 빼앗길 것이라고 예언했는데 여기서 우리는 그 예언이 성취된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 지나지 않아 그는 유다를 침공하는 동안 외적에게 노출된 것에 대해 그를 혐오했던 동포들의 분노로 목숨을 잃었고 호세아는 그것을 이용하여 왕관을 얻기 위해 그의 목숨을 빼앗아 죽이고 그를 대신하여 통치했습니다. 분명히 그는 배신자처럼 그런 위험을 감수할 정도로 왕관을 좋아했습니다. 이스라엘의 왕관은 이제 꽃과 보석 중 가장 좋은 것을 잃어버렸고 그 어느 때보다 가시가 늘어서 있으며 최근에 그것을 착용한 모든 머리에게 치명적이었고 신의 정의에 몰수되어 이제 먼지 속에 놓일 준비가 되었습니다. 현명한 사람이라면 길거리에서 가져가지 않았을 왕관이지만 호세아는 그것을 모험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위해 모험을 했고 그로 인해 소중한 대가를 치렀습니다. 여기에는 유다왕 요담의 통치에 대한 간략한 기록이 있습니다.
그가 매우 잘 다스리고 여호와 보시기에 옳은 일을 행하였다. 요세푸스는 요담이 하나님에 대해 경건하고 사람에 대해 공평했으며 공공의 이익을 위해 자신을 내어놓았고 잘못된 것이 무엇이든 바로 잡으려고 노력했으며 요컨대 좋은 왕자가 되기 위해 어떤 미덕도 원하지 않았다고 말하면서 그의 성품을 매우 높게 평가했습니다. 비록 산당을 빼앗지 않았지만 사람들을 그곳으로 끌어들이고 하나님의 성소에 가까이 있게 하기 위해 성전을 크게 존중하여 성전으로 들어가는 높은 문을 지었다. 치안 유지들이 악덕과 모독을 억제하는 데 전력을 다할 수 없다면 경건과 덕을 지지하고 발전시키며 명성을 얻게 하기 위해 더 많은 일을 하도록 하십시오. 그들이 죄의 높은 곳을 무너뜨릴 수 없다면 하나님의 집에 높은 문을 짓고 아름답게 만들게 하소서. 그가 그의 시대 가운데에 죽었음. 유다의 대부분의 왕들에 대해 우리는 그들이 통치를 시작할 때 몇 살이었는지 들었고 그것으로 그들이 죽었을 때 몇 살이었는지 계산할 수 있지만 내가 기억하는 이스라엘 왕들의 나이에 대한 기록은 없으며 그들의 통치 기간에 대해서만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다윗 가문의 왕들에게 다른 가문의 왕들보다 더 큰 영예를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기록에 따르면 유다의 모든 왕들 중에서 다윗의 나이인 70세에 이른 왕은 아무도 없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아사의 나이는 알 수 없습니다. 웃시야는 68살, 므낫세는 67살, 여호사밧은 60살까지 살았는데 이들은 가장 나이가 많은 세 사람이었고 주목할 만한 많은 왕들은 50살에 이르지 못했습니다. 이 요담은 41살에 죽었습니다. 그는 합당하지 않은 백성에게 오래 지속되기에는 너무 큰 축복이었습니다. 그의 죽음은 특히 그의 아들이자 후계자의 성품을 고려할 때 심판이었습니다. 그의 시대에 아람 왕 레긴과 레말랴의 아들 아람 왕과 이스라엘 왕이 유다를 대적하여 동맹을 맺었는데 아하스 통치 초기에 그 동맹이 매우 강력하게 보였으므로 그 소식을 듣고 그 왕자의 마음과 백성의 마음이 나무가 바람에 따라 움직이는 것 같이 움직였습니다. 동맹국들의 시도는 불의했지만 주님께서 시므이로 하여금 다윗을 저주하게 하시고 사바 사람들이 빼앗은 것을 요벡에서 빼앗은 것처럼 유다에 대항하여 그들을 보내기 시작하셨다고 여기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사람은 하나님의 손, 즉 하나님의 손에 들린 칼과 지팡이이며 비록 사람의 의도가 불의할지라도 그분은 자신의 의로운 조언을 따르기 위해 원하시는 대로 사용하십니다. 이 폭풍은 경건한 요담의 통치 기간에 모였지만 그는 평화롭게 무덤에 갔고 타락한 그의 아들에게 떨어졌습니다.